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야말로 정신이 혼미한 여자 한 분 모시고 왔는데요. 야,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제목, 드디어 결혼을 한다며 8살 어린 연하한테 들이댔다가 장렬하게 까인 언니, 그리고 정신병. 원제, 언니가 피해망상으로 온 가족을 괴롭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30대 중후반 여자인데요. 제목 그대로 저희 집안의 골칫덩어리, 아니 미친 언니 얘기를 좀 해볼까 해서요. 지금 저희 언니 나이가 39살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7년 전에 결혼했어요. 그리고 언니는 솔로인데, 39살의 솔로인데 정확히 솔로 14년 차예요. 그런데 이게 뭐 노처녀 히스테리? 아무튼 너무 심해서요. 그러니까 언니는 중학교 때부터 연애를 했는데 이게 원래 성격이 지랄 맞아서 그런 건지 그 누구를 만나도 그랬습니다. 절대 오래 버티질 못했고 아무리 길어도 석 달이면 박살이 났었는데요. 그러면 또 새로운 남자로 갈아타는 거죠. 아무튼 그 지랄 염병을 떨어대다가 25살부터 그랬습니다. 역시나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막 들이댔는데 남자들이 들이댄 게 아니고 언니가 들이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가 지금은 아줌마지만 그땐 그렇게 못생긴 얼굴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죄다 까이더라고요. 뭐 잠깐 잠깐 하루 이틀 뭐 one night 하듯이 놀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식으로 사귀진 못했어요. 단 한 번도. 25살 이후로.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약 14년째 솔로로 살고 있는데 솔로 비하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사실입니다. 진짜 신기할 정도로 철저하게 다 까였어요. 그런데 또 사실 이게 그럴 만도 한 게 언니가 그래요. 뭐라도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 특히 지가 싫어하는 말투나 단어 같은 거. 그러면요, 계속 사과를 해도 멈추질 않아요. 절대. 진짜 아무리 사소해도 지 마음에 딱 걸린다. 그거 하나로 하루 종일 사람을 괴롭히는데 이건요, 가족인 저희도 버티질 못해요. 그러니 그 남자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거기다 언니한테는 진짜 나쁜 말, 버릇이 하나 있는데요. 야, 너 정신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빨리 병원에 가봐라. 바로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그냥 언뜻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언니 특유의 그 경멸하는 말투, 표정, 그 느낌이 있어요. 진짜 주먹을 부르는 느낌인데 해서 이걸 듣는 사람은 기분이 굉장히 더럽죠. 거기다 이 말을 지 기분이 나쁠 때면 상대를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한테 합니다. 저희 부모님도 예외가 아니죠. 엄마, 정신병원에 좀 가봐. 뭐 하는 거야? 뭐 이러면서 말이죠.
아무튼 중고등학교 때야 연애를 한다 해도 그래봤자 애들 장난 수준이니까 넘어간다지만 20살이 넘어 25살이 되던 그 5년 사이에 언니가 사귄 남자들 좋게 15명은 될 거예요. 그런데요, 진짜 그들 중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전부 다 남자의 바람으로 연애가 끝났습니다. 근데 이들 모두가 바람을 피운 건 아니고요. 물론 피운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아닌 사람들이 더 많죠. 아무튼 상대의 바람으로 몇 번의 통수를 맞았던 언니, 이후 의심병이 생겼고 그 뒤로는 본인 생각에 조금이라도 낌새가 이상하다 그러면 사실 유무 확인도 없이 바로 그냥 그 남자의 주변이나 집으로 연락하거나 찾아가요. 그렇게 죄가 있든 없든 아무 관계없이 상대를 개쓰레기로 몰고 만들어가다가 박살나는 거예요. 이게 바람을 펴도 박살나는 거고 바람을 안 펴도 바람으로 몰고 가서 박살나는 거고, 진짜 보고 있으면 미친 것 같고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죠. 그러다가 3년 전이었나, 이 남자는 어떤 대학생이었는데요. 당시 나이가 28살이었습니다. 그래본들 그때 기준으로 8살 연하남이죠. 언니가 36이니까 그때. 아무튼 이 어린 남자한테 푹 빠져가지곤 나 얘랑 결혼할 거다? 이러면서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참고로 이 남자에겐 이미 여친이 있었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이 남자의 행동과 마음이죠. 동생인 제가 봐도 그랬습니다. 언니한테 진짜 단 1%의 마음도 없었는데 언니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며 개설레발을 쳤어요. 결혼한다고. <laughs> 그러다 하루는 그 남자한테 고백을 하겠다라며 기차에 올라 춘천까지 달려가더니 그 남자 집 근처에 숨어 그렇게 잠복을 하고 있다가 <laughs> 아니 도대체 집은 어떻게 안 거야? 이것도 미스터리입니다. 진짜예요. 그렇게 숨어 있다가 지나다 우연히 만난 척 연극을 했고, 사실 이것도 미친 설정 같아요. 말이 안 되잖아. 서울 사람이 춘천에서 우연히, 그것도 남자 집 앞에서. 아무튼 이 두 사람은 같이 밥을 먹게 됐는데요. 이때 언니가 사랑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0.1초 만에 까였죠. 그러자 언니는 호텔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남자가 밥만 먹고 가버려서 호텔비만 날렸다며 씩씩거리며, 아니 울면서 서울로 올라왔어요. 그 후 그 남자한테 일주일 내내 울면서 전화를 했고 계속 찡찡대다가 장렬하게 까였습니다. 완전히 까였죠. 아니 그냥 불타버렸습니다. 하얀 재가 될 때까지 활활활활.
아, 진짜 지금 생각을 해도 개 어이가 없는 게 언니가 저한테 늘 그랬거든요. 야, 나 지금 썸 제대로 타는 중이고 결혼할 거야 라고 했는데, 아, 물론 믿진 않았어요. 뭔가 이상했으니까. 아무튼 큰 소리로 엉엉 울면서 전화를 하는데 그 내용을 슬쩍 들어보니 헐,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본 게 전부고 언니 건너 건너 친구의 사촌 동생이었다고 합니다. 둘이 손 한번 잡은 적도 없었어요. 그런데도 이 정신 나간 언니가 지 혼자 마음으로 썸을 타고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저를 포함해 자기 주변 모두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던 거예요. 결혼한다고 조금 있다가. 아무튼 그 연하남에게 까이고 난 이후 언니는 그게 자기 학벌이 바로 자기의 학벌이 낮은 학벌이 원인이라고 판단을 했는지 대뜸 공시 준비를 하겠다고 설쳐댑니다. 예, 맞아요. 설치기만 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2년 뒤, 그러니까 작년이죠. 그 나이에 갑자기 삼육대 입학을 합니다. 입학을 했어요. 그리고 그 학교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딱 한 달 만에 자퇴를 하고 <laughs> 튀어나와서는 저를 포함해 온 가족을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하게 괴롭히는데, 이때 언니의 횡포가 얼마나 심했냐면요. 저희 엄마가 아이고 저년 저거 저거 100% 정신병이다 라며 진심으로 병원에 강제 입원을 시키려고 하셨어요. 아니 근데 진짜 짜증나는 게요. 본인은 매일 입버릇처럼 니네 미친 것 같은데 정신병원에 가봐, 꼭 가봐라 이런 소리를 해대면서 막상 본인이 그와 비슷한 얘기를 들으면 말 그대로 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분노가 가득 담긴 앙칼진 목소리로 너희야말로 맨날 나를 질투하고 내가 기분 좋은 꼴을 못 보는 미친놈들 집단이야. 나는 너희들의 그런 저희를 이미 다 알고 있다고. 이 미친 것들아, 니들 전부 다 정신병원에 쳐가둬야 해. 이러면서 울고 불고 소리 지르고 주변에 있는 물건들 다 던지고 박살내고 그야말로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거기다 저희 부모님이 지금 되게 연로하세요. 그렇겠죠. 자식들이 40대니까. 해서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할 일이 종종 있는데 저희, 그러니까 자식들이 돌아가면서 모시고 가기로 했었거든요. 총 2남 2녀고 언니가 둘째입니다. 그런데 언니 차례가 되면 내가 거길 왜 가? 나를 이용해 먹을 생각인가 본데 어림없다! 이거 실제로 했던 말이에요. 엄마 앞에서. 늘 이런 식이고, 아무튼 그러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언니가 모셨는데요. 이때 다들 너무 바빠서 백수인 언니가 하게 된 거예요.
아니, 엄마 아빠는 왜 이렇게 늙었어? 왜 늙어가지고 손 많이 가게 하는 거야? 이렇듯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그 2시간 내내 퍼붓는 바람에 엄마 아빠도 완전히 질려버렸는지 우리 쟤랑 더 이상 어디 못 가겠다 이러시네요. 저희 언니 진짜 미친 걸까요? 참고로 저희 부모님들 병원 모시고 다닌 지 올해로 딱 10년 정도 됐는데요. 그 긴 시간 동안 이번에 진짜 딱 한 번 처음으로 병원에 지가 모시고 간 건데 같이 가줘도 지랄하는 그딴 심 보니까 지금 이렇게 늙어가지고 아픈 거라고. 이것도 실제로 했던 말입니다. 이러면서 소리 지르는데 이거 말리는데 2시간 걸렸어요. 사실 이건 바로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진짜 온 가족의 피와 기를 빨아대는 언니인데 이걸 진짜 때려 죽여버릴 수도 없고 어쩌면 좋을까요? 그나마 저희 오빠를 좀 무서워하긴 하는데 오빠 너무 멀리 살아요. 어릴 때 미친 짓 하다가 죽도록 맞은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진짜 어디 가서 얘기하기엔 너무너무 부끄러운 일이고 세상 천지에 저런 언니 같은 여자 더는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 비슷한 사람을 본 적이 있다면 이걸 뭐 어찌 대처해야 하는지 조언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솔직한 심정은 그래요. 아무리 가족이지만 어디 가서 저 지랄하다가 옛날 우리 오빠한테 맞았던 것처럼 진짜 죽도록 처맞고 왔으면 소원이 없겠어요. 물론 다른 것도 그렇지만 어제 언니가 부모님께 했던 폭언들 때문에 지금 속이 엄청 상해들 하시는데 때려 죽여버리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댓글 1번. 저 이거 진심으로 하는 소린데요. 공격적이고 논리가 없으며 히스테릭한 거 이건 그냥 정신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를 미워만 할 게 아니라 치료를 받게 하세요. 2번. 이거 정신과 병동에 입원 치료시켜야 합니다. 그대로 놔두면 앞으로 더 히스테릭하게 변할 거고 나중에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까지 늘어놓을 거예요. 언니가 아픈 사람인 걸 왜 모릅니까? 참고로 정신과 병동은 말이죠. 일반적인 사고가 불가능해서 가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거기 가보면 의외로 멀쩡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문제는 어떤 상황이나 사건마다 일반적이지 않은 이상 반응들이 튀어나와서 그게 문제인 거죠. 아시겠죠? 3번. 제 친구의 언니가 딱 저래요. 아니 진짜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걸 내용 보면 하는 행동이 거의 똑같은데, 그러니까 전에 한 번은 집에서 저 지랄하다가 결국 참다 참다 분노가 터져버린 남동생이 자기 누나를 피부색이 까맣게 변하도록 미친 듯이 팼는데, 이게 까지색이 될 때까지. 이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 남동생한테는 절대 지랄 안 하고 예의 깍듯하게 차린대요. 그러니까 이건 선택적 지랄병입니다. 지가 지랄을 해도 괜찮은 사람한테만 그러는 거죠. 즉 누울 자리 확인하고 다리를 뻗는다 이겁니다. 폐세요. 4번. 나도 바람피는 여자 한 두어 번 만나보니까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런 만큼 쓰니의 언니는 그런 새끼들을 몇 번이나 만났으니까 정신병 당연히 걸리죠. 아이고 불쌍해라. 5번. 얼마 전에 자기한테 돈 안 준다고 지 엄마 때려 죽인 딸 뉴스에 나오던데 이 글 읽으니까 그 미친 여자 떠오르네요. 6번. 그래도 님은 같은 핏줄인 언니잖아요. 저는 저희 시어머니가 이래요. 대댓글. 와, 저도요. 진짜 미치겠어요. 같은 말 반복에 미친 예민함, 그리고 히스테릭의 끝판왕. 정말 같이 있으면 정신이 혼미해져요. 그지 같아. 사실 <laughs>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이런 정신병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런 정도의 사람들은 남녀 포함 많잖아요. 이게 딱 봤을 때 이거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런 애들 나도 많이 봤고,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게 평소에는 멀쩡한데 전혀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빈대가 나가가지고 일반 상식을 벗어나는 행동을 한다든지, 아무튼 그래요. 야, 이거는 병원 보내야 되겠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